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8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니까 우리 주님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시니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다. 형통의 축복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님이 주신 방법은 교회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완전 교회입니다. 그냥 교회가 아니고 완전 교회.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귀한 자녀의 삶이 능력이 되고 발걸음이 성령의 역사가 되며 주의 종들, 주의 천사들, 사자들이 주의 자녀들을 돕는 역사가 시작되는 능력으로 나타나도록 부흥과 승리의 시간표에 새로운 출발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전 세계 교회들이 힘을 잃고 연약한 모습들, 교회들이 문을 닫고 있고 많이 잡종교회 그 성전들이 팔리게 되고 막 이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부인할 수 없습니다. 지금 전 세계 교회가 지금 쇠락하고 있다고 할까요? 그렇게 됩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특히 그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은 뭐 이제 이 전체 오미크론에서 전 세계가 전국이 다 이렇게 광범위하게 이게 퍼져 있기 때문에 그런 비난을 안 들었는데, 코로나 초기에는 어땠습니까? 교회가 엄청나게 코로나 발생지인 것처럼 사회적인 문제가 생기면 오히려 이 매스컴들이 교회에 집중하고 교회를 어떤 비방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소리들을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사회적 문제를 야기하고 여러 가지 일으키는 일에 또 앞장서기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나 사실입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방법은 교회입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여러분, 초대교회 바울이 세운 아시아 일곱 교회에도 그 교회들 바울 서신의 핵심과 그 서신의 수신자가 누굽니까? 바로 교회들 아닙니까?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골로새 교회, 교회들입니다. 고린도 교회, 이런 교회들이요. 교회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사탄은 교회를 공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제자는 그래서 완전 복음화돼 완전 제자 돼서 완전 주의 종과 교회를 지키는 것입니다. 여기에 흔들림이 없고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완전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주 중요한 교회의 핵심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꼭 빼놓으면 안 돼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렘넌트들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청년들이 아주 중요하죠. 저희 교회도 청년들이 제일 많고 청년들이 아주 소망이 있습니다만은 청년 계층이 제일 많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왜 중요하느냐? 여러분, 다윗도 골리앗 때려잡을 때 청년이었습니다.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청년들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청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잃어버린 것을 다 회복하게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 여러분의 자녀들과 우리 청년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호수아, 갈렙, 그들이 이끌었던 사람 20세 미만의 청년들이었어요. 정말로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그 청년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특별히 관심 가졌던 게 누구냐? 많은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관심 가졌습니다마는 내 아들아 얘기했던 바로 디모데입니다. 청년이 살면 교회 살고, 청년이 살면 미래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 우리 자녀들이 결국은 청년 될 것이거든요. 엊그저께 학생이었고 어저께 애기들로 보였는데 벌써 대학 간다 그러고 애들 옷 입고 다니고 보면 이제 어른 다 됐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애들이 지금 벌써 그렇게 커가고 있습니다. 청년. 그렇기 때문에 때를 놓치지 말고 청년의 때 여호와를 기억하는, 그래서 완전 교회화 되는, 우리 청년들이 완전 나름화가 되고 완전 자유화가 되는 것이 아니고 완전 교회화가 되는, 이거이 가장 중요한 숙제이고 또 응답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청년들과 우리 자녀들이 완전 교회화 되도록, 완전 교회. 그러니까 중직자들이 뭘 가르쳐야 됩니까? 자꾸 자기의 그 형편에 따라서 자꾸 예배나 뭐나 이걸 가볍게 여기는 그럴 수 있습니다. 또 상황이 그러니까 뭐 그 이해됩니다. 그러나 바로 여러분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후손들이 바로 그걸 보고 있습니다. 작은 뭐랄까요, 편의를 위해서 예배나 교회나 이런 부분들을 소홀히 여겼던 것이 영원히 여러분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각인되어 버리면 어떻게 될랍니까? 얻은 것보다 잠시의 어떤 편의를 위해서 영원한 후대들을 망치는 겁니다. 그보다 더 큰 실수는 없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예배 중심, 교회 중심, 여러분 말씀 중심, 주의 종 중심, 흔들리지 않고 교회 살리고 주의 종이 메시지가 되는 동역자, 든든한 배경, 든든한 자존심이 되어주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정말로 주의 종의 자존심이 되고 응답의 메시지가 되고 증인이 되리라 했더니 증거 있는 증거물이 되는, 여러분 이 완전한 축복이 여러분의 자녀들 되고 또 특히 우리 청년들은 이 축복의 주역이 되도록 진짜 언약 안에서 어떠한 경우에도 선택을 언약이 되게 하고, 언약이 여러분의 인생의 기준이고 강단의 말씀이 기준이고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가 내용이 되는 진짜 능력자 되는, 영혼이 잘된 가지 범사가 잘되는 하나님의 역사, 사탄이 꺾이고 떠나가고 주의 종들이 주의 사자가 시종들게 되는 아름다운 역사가 여러분의 인생에 펼쳐지는 새로운 시작되길, 완전 교회를 통해서 그 능력이 나타나는 시간표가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옵소서. 우리 청년들을 축복하옵소서. 우리 중직자들을 일을 위하여서 더욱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현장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